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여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 때문에 유다인들은 더욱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다. 그분께서 안식일을 어기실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당신 아버지라고 하시면서 당신 자신을 하느님과 대등하게 만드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지 않고서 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께서 하시는 것을 아들도 그대로 할 따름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시어 당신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아들에게 보여주신다. 그리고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시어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이들을 일으켜 다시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이들을 다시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넘기셨다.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자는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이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이들이 하느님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그렇게 들은 이들이 살아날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 당신 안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아들도 그 안에 생명을 가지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또 그가 사람의 아들이므로 심판을 하는 권한도 주셨다. 이 말에 놀라지 마라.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의 목소리를 듣는 때가 온다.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할 따름이다. 그래서 내 심판은 올바르다. 내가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안입니다. 예, 제가 얼굴이 좀 어떻습니까? 홀쭉해졌어요? 좀 홀쭉, 예, 떼꾸내졌어요? 예, 예. 제가 이렇게 약간 주일날 좀 이렇게 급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막 점심을 너무 급하게 먹다가 급체가 돼가지고 속병이 나서 좀 고생을 좀 했습니다. 예, 점심만 그냥 했으면 좋았는데 거기다가 또 저녁에 또 미련스럽게 예, 밥은 꼭 제때 먹어야 된다 해가지고 속도 안 좋은데 막 억지로 먹었더니만 이게 이제 서로 막 이렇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밤새 막 잠도 못 자고 거기다 막 예, 몸살 감기까지 한꺼번에 겹쳐가지고 좀 고생을 좀 했습니다. 어, 앞으로의 이제 결심은 어, 뭐를 먹을 때도 좀 물어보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입이 좋다고 해서 입이 원한 대로 하니까 자꾸 탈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뱃속에 한번 물어보고, 야, 내 이제 먹어도 되겠냐? 이렇게 물어보고, 아, 걔가 좀 괜찮다 그러면 그렇게 먹어야 되겠어요. 그냥 막 입만 원하는 대로 해주니까 이게 막 속에서 이렇게 탈이 나는 것 같아요. 회복하는데 이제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좋은데 조금 회복이 되면 이제 그 회복하는데 좋은 음식이 있죠. 저는 갑자기 막 그 옛날에 이제 아플 때 집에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그 죽이 생각이 나요. 이제 우리 뭐 제가 살던 이 경상도에서는 그걸 국식이 그럽니다. 국식이. 그러니까 콩나물 넣고 뭐 김치 넣고 막 이렇게 꿀꿀이죽처럼 끓여서 저는 이제 그걸 이렇게 아플 때 먹으면 그 희한하게 소화도 잘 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됐었는데 이제는 영영 그것을 못 먹죠. 이제 집에 어머니가 이제 치매 걸려서 이제 아무것도 못 하시니까 저는 이제 영원히 그것을 먹을 일은 이제 없을 것 같아요. 그거 참 특히 아플 때 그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옛날 것, 원초의 것들, 이런 것들이 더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이민족에 의해 가지고 유배살이가 너무나 고통스러웠던지 이제는 끊임없이 고향 생각밖에 안 합니다. 잠이 들어도 고향 생각, 꿈을 꾸어도 고향 생각. 그 옛날 그 고향에서 그 예루살렘에서 하느님께 이 그 제사 드리던 그때를 그리워하면서 이 하느님 당신께서 그 억센 팔로 에집트에서 우리 민족을 이끌어내신 것처럼 이 바빌론이 그 귀양살이에서 좀 우리를 끌어내 달라고 이렇게 간청하는 모습, 이것이 이제 오늘 일독서에 나오고, 또한 그런 이스라엘의 간청에 응답하신 하느님의 말씀이 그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서 기억하고 있는 거죠. 여인이 젖먹이를 어떻게 잊겠느냐? 여인은 결코 젖먹이를 잊을 수는 없다. 하지만 설령 그 여인이 젖먹이를 잊는다고 하더라도 난 너희를 결코 잊지 않는다. 잊지 않았다. 이런 희망의 내용이 일독서의 주종을 이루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간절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 이 독서의 말씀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동병상련이지 않을까? 같은 병을 알지, 이렇게 알아보면 서로 이해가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또한 하느님의 품을 떠나서 떠돌이 신세로 살고 있습니다. 하느님 품을 떠나서, 그죠? 떠돌이 신세로 살고 있는데 그마저도 그렇게 평탄하지 않죠. 타향살이, 그죠? 타향살이고 또 서로 그런 가운데서 텃세 부리면서, 그죠? 서로 괴롭히면서 <laughs> 그렇게 하루하루를 경쟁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왕따 시키기도 하고, 그죠? 거기다가 결정적인 것은 하느님 부재의 시대 아닙니까? 지금 하느님이 안 계시다는 시대죠. 하느님이 안 계신 게 아니라 하느님이 필요 없다고 여기기 때문에 하느님 부재의 시대입니다. 결국 이런 경우에 사람들은 저마다 제 입맛대로만 살다가 결국에는 심각한 그런 속병으로 주저앉을 위험성이 큰 경우라고 하겠죠. 오늘 우리는 이 일독서와 또 복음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우리가 잃어가는, 또 우리가 잊어가는 우리 본향, 우리 고향의 맛을 좀 떠올려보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것을 잊지 않을지를 좀 궁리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 속에 예수님께서 아주 힌트를 이렇게 명확하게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아빠, 아버지 이 단어를 계속 쓰십니다. 이전에 그 어떤 사람도 하느님에 대해서 이 단어를 쓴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만이 바로 이 단어를 썼죠. 아빠, 아버지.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영원한 본향을 결코 잊지 않는 비결이지 않을까. 늘 마음속에 아빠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하느님과의 그 끈을 이렇게 놓지 않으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또 그분을 그리워했기 때문에 그죠? 그 단어가 나온 거고요. 그래서 고향을 그리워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기회가 주어져도 그곳에 가려 하지 않기 때문에 고향을 잃어버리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 모범을 본받아서 끊임없이 아빠, 아버지, 어머니이신 그런 하느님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이 타향살이의 서름을 좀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우리가 좀 그런 하느님 아버지를 잊지 말고 살자는 좀 그런 어, 의미에서 약간 묵상 삼아서 이 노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좁고 좁은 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은 나를 깎고 잘라서 스스로 작아지는 것뿐, 이젠 버릴 것조차 거의 남은 게 없는데 문득 거울을 보니 자존심 하나가 남았네. 두고 온 고향 보고픈 얼굴 따뜻한 저녁과 웃음소리 고개를 흔들어 지워버리며 소리를 듣네. 나를 부르는 쉬지 말고 가라 하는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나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다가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익숙해가는 거친 잠자리도 또 다른 안식을 빚어 그마저 두려울 뿐인데 부끄러운 게으름 자잘한 욕심들아 얼마나 나이를 먹어야 마음의 안식을 얻을까. 하루 또 하루 무거워지는 고독의 무게를 참는 것은 그보다 힘든 그보다 슬픈 의미도 없이 잊혀지긴 쉬운 두려움 때문이지만 저 강들이 스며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으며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아무도 내게 말해주지 않는 정말로 내가 누군지 알기 위해.